자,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73회 2일차 PLC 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패턴은 뭐 두 개고요. 저는 빨간색을 좋아해서 두 개고요. 시간은 한 칸에 몇 초예요? 2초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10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10초고. 자, 여기는 M1, 여기도 M2, 여기는 타이머 1, 여기는 타이머 2. 자, 그리고 쭉 읽어보면 동작이 positive로 둘 다 동작을 하고요. 동작 시작을 하고요. 좀 신기한 거는 뭐냐면 PBC의 negative로 초기화한다 라고 좀 돼 있고요. 다른 거는 SS는 사용하지 않는다. 그건 신경 쓸 필요 없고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좀 특이한 건 요거죠. PBC의 negative로 초기화한다. 이 부분만 좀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게으름의 한계이기 때문에 <laughs> 변수 설명을 조금이라도 안 쓰려고 합니다. 다림으로 해가지고 연습하실 때는 귀찮아서 <laughs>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실력이 늘고요. 그거 안 하시면 또 실력이 줄어요. 그러니까 좀 귀찮으시더라도, 왜 그러냐면 이 프로그램을 잘 짤 수 있어서 또 문제지만, 뭐가 또 문제가 되냐면 내가 정해진 시간 안에 프로그램을 짤 수 있는가도 뭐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연습하기 위해서는 뭐 많이 쳐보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일과제 SSA가 들어가고요. SSB가 들어가고 얘가 M0. 자, 인터럽 부분이죠. 자, 인터럽 부분 들어가기 전에 아까 집어봤던 부분이죠. 기억나시나요? 여기 PBC의 negative로 초기화한다. 자, 그러면 negative를 미리 만들어 주자고요. PBC의 negative를 만들어줘서 얘를 M3 네 칸이죠. 자, PBA, 그죠? PBA 그리고 들어가야 되는 게 M0 들어가고요. 또 리셋이 M3이 들어가고 꺼지는 거, 그죠? 그 다음에 내 거 빼고 남의 거 M3 그리고 뭐예요? T1 M1.
그래서 얘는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서 PBB M2, 그리고 얘는 M1 T2 M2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제는 동작 부분. 동작 부분 보면 좀 많이 필요하게 쭉 내려놓을게요. 자, 동작이 두 개가 있지만 하나씩 생각을 할게요. 하나씩. 그죠? 여기는 interloc에 걸려서 그렇게 해놓은 거고, 하나씩 생각할 때는 일단은 뭐예요? 여기 M1부터 생각하는 거죠? M1은 타이머가 뭐였죠? TON T1에 10, 5천, 5, 5칸이니까 10초죠? 자, 마찬가지로 이제 2, 4, 6, 4에서 6초, 3부등호 4에서 T1에 6초 해서 M10. 자, 컨트롤 C, 둘, 셋, 넷, 다섯. 자, 항상 보면 여기부터 좀 바꿔주세요. 13. 자, 여기 시간을 볼게요. 여기는 몇 초? 4에서 8초. 4에서 8초. 여기서는 10초. 여긴 0초. 위에 대칭이니까 여기만 8초. 그러면 끝났고요. 자, 2번 동작은 컨트롤 C, 컨트롤 V. 그리고 이거부터 다 바꾼다 그죠? 2번, 타이머 2번. 그리고 얘는 시간이 안 바뀌었으니까 그대로 M20, M21, M22, M23, M24. 자, 그리고 얘도 바꿔줘야 되죠. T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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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2 해놓고 뭐예요? 시간을 봐야죠. 1, 2, 4, 4에서 6초. 이건 안 바뀌었고, 얘는 2에서 6초네요. 2에서 6초. 얘도 6초, 2에서. 자, 이렇게 하면 동작이 끝났고요. 자, 이 과제도 마찬가지로 SSB, SSA 기본적으로 들어가고요. M5번. 그리고 일단은 기본적으로 만드는 모양은 C, 그 다음에 B접점에 SSB, Fmove 0, D0, 200. 물론 이건 바뀔 수도 있어요. 근데 임의로 그냥 적어 놓는 거예요. 항상 이렇게 써왔기 때문에 이렇게 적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다음 문제를 보는 겁니다.
자, 보시면 일단 입력은 이렇게 되고 최대값은 10이다. 내용이죠? 빨간색이 좋아. 최대값은 10이다. 내용이 있고 둘 다 positive고요. 그죠? 자, 요거는 초기화. 그죠? SSA, SSB 둘 다 초기화이기 때문에 얘 또는 나오니까 뭐예요? 병렬로 이렇게 연결되는 거죠? 병렬로 연결되는 거고, 여기 보시면 특이하게 PBC의 negative인 경우 여기 동작을 한다는 거죠. 위에 동작을 하게 되고, 그리고 좀 특이한 점이 있다면 여기 뭐 한 번 동작되게 되면 M 플러스 N의 입력은 불가능하며 동작 완료 후 재동작이 가능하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여기서 보시면 SSC의 negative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한 번 동작되고 난 다음에 입력이 불가능하다 이렇게 나오면 우리 입력 부분에 얘를 뭐예요? 비주점을 넣으면 되죠. 그러면 동작하는 동안에는 끊어져 있고 동작 끝나면 다시 붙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입력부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M5일 때만 동작해야 되고요. 자, PBA를 넣어야 되고요. 자, 얘가 뭐 얼마야? D0가 10 이하일 때만 들어간다 그랬어요. 자, 그리고 또 하나 뭐? 동작되면 입력이 불가능. 그러면 여기에 M6으로 내 동작을 할 거니까 해놓고 inc D0 컨트롤 C 컨트롤 V. 자, 그리고 여기에 PBB DO DO 그리고 DO 이렇게 넣어주죠. 그 다음에 계산 봅니다. 자, 여기서 무슨 계산이 필요한지 한번 볼게요. 자, 보시면 결국 요거죠? 이 값이죠? 이 값. 그죠? 이 값을 해야 되는데 뭐 결국은 요 값을 구해 갖고 곱하기 10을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M5인 상태에서 시작해야 되고요. MUL D0, D5, 그 다음에 D10. 자, 그리고 D10을 루트로 씌우기 위해서 뭘 바꿔줘야 돼요? L, I2L, D10, D15. 자, D15로 바꿔줬으니까 뭐예요? SQRT square D15 그리고 D20.
그죠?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만든 다음에 다시 반올림이 되는지 소수 이하 값은 버린다고 나왔으니까 빼줘야 되겠죠. L SUB D20에다가 0.49를 빼고, 그죠? 그래서 D25를 넣어주네요. 자, 그 다음에 얘를 다시 뭘로 바꿔줘요? L2I D25를 D30에 지정해주고, 그리고 뭐 해줘요? 곱하기 10 MUL D30에 10을 곱해서 D35를 써줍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쓰는 숫자는 요 D35라는 숫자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실행부는 여기 보시면 negative로 동작하죠. 그래서 negative PBC를 넣어주고요. 얘는 M5일 때만 동작을 하고요. 또 리셋, SSC의 negative죠. Negative니까 SSC를 그냥 넣으면 적으니까 여기도 한번 만들어 줘 보겠습니다. SSC의 negative로 만들어서 얘를 M8로 넣을게요. 그러면 여기가 M8로 들어가야 되고요. 여기도 뭐예요? A저점에 SSA가 들어가야 되네요. 그리고 여기도 뭐예요? M8이 들어가야 되네요. 위에서 M8 만들어졌죠? 그래서 M6이고요. M6. 자, 그리고 타이머가 들어가니까 여기는 T10번. 동작이 반복되지 않으니까 T10전이죠? 이렇게 되는 거고, 동작부는 먼저 램프 하나하나 따지는 거라 그죠? 얘는 뭐예요? 결국 우리가 계산한 값이죠? 계산한 값 그대로 넣으면 되기 때문에 M6 넣으시면 TON T10번에 D35. 자, 그리고 얘도 첫째 줄에는 뭐가 없어요? Flicker가 없죠? 10에서 D35로 해서 30 쓰면 되겠네. 자, 마찬가지로 M6을 써서, 그죠? 두 번째 줄은 flicker죠? Flicker니까 세 줄이 TON T11에 D35. 뭐 이것도 뭐 굳이 쓸 필요 없겠지만 그래도 같은 패턴으로 나가는 게 뭐 초보자들은 좋아요. 그래서 쓰는 거고 뭐 특별한 이유가 있는 건 아닙니다. T12, 그죠? TON T12는 1초 flicker를 만들어주고, 자, 그 다음 램프에서 가동시간 0초부터 T12는 5초까지. 그래서 M31. 자, 그 다음에는 보시면 똑같죠? 항상 똑같아요. 그래서 M5 바 M30 M32, 그죠? 귀찮으니까 M31 M33. 귀찮으니까 그냥 쓸게요. A 접점 M30, B 접점 M31, M31, M30, M34. 자, 그 다음엔 출력 부분이죠. 10, 20, 30, Shift F9, M, I, P20, Control C, 둘, 둘, 셋, 넷, 다섯 해주면 어떻게 돼요? M11, M12, M13, M14, M21, M22, M23, M24, M31, M32, M33, M34, P21, P22, P23, P24, 그리고 마지막에 END. 자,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화살표 모양이 잘 되고 있죠? 되고 있고, interlock이 잘 걸렸나 확인하고, 그죠? 두 번째 interlock은 할 때 얘였나? 잘 모양되고 리셋 있죠? 자, 떼는 순간 리셋이 잘 되고 있어요. 그죠? 자, 얘도 마찬가지로 미리 아는 숫자 누르다 보니까 너무 많이 눌렀어. 898, 8, 8, 64, 그죠? 루트 씌우면 8이 되죠? 그럼 8초가 되는 거죠? <laughs> 이렇게 해서 8초가 되는지 확인하시고요. 여기도 8초가 세팅되는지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뭐예요? 얘가 깜빡깜빡 하는 거를 한번 확인하시면 명확하게 끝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얘를 치면 깜빡깜빡 되죠? 둘, 셋, 넷, 넷, 그 다음에 리셋 되는 거 확인하고, 숫자 끝나는 거 다 없어진지 확인하고, 그죠? 네, 그렇게 되고 2초만 할게요. 그죠? 그래서 이제 자, 그죠? 다시 동작되나 확인하고 이상 없이 동작을 합니다. 그죠? 자, 이상으로 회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